이번 주에는 제가 코스트코를 세 탕을 뛰게 됐습니다. 하나 사고 가면 이걸 더 사야 되고 잊어버린 게 있고, 제가 어쩌다 무엇 때문에 코스트코를 3번이나 왔는지 쇼핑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스트코에 매직 스푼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keto friendly 시리얼인 거예요. 일반 이런 시리얼에 비해서 가격은 훨씬 비싼데 간편하게 keto식을 하면서 high protein 시리얼을 먹고 싶다 하면 지금 선택이 생겼습니다. 대체로 keto 시리얼들이 맛이 심심한데 이건 그 fruity 맛이에요. 그러니까 milk protein에 allulose monk fruit로 당분을 잡아놨다고 해도, 그리고 이 색은 또 vegetable juice로 넣어놨으니까 뭐 색도 괜찮다고 해도 natural flavor 들어있습니다. 한 컵 38g에 150칼로리. 그 38g당 탄수화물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15g의 탄수화물에 fiber가 1g밖에 안 들었으니까 저라면 요걸 사는 것보다 좀 더 natural한 세븐 선데이즈를 사서 요거 양을 조절해서 먹을 것 같아요. 이게 oat protein 들어있고 성분이 훨씬 단순합니다. Lemon Blast 아몬드, 이것도 11불. 이 커클랜드 아몬드 9불인데요. 양이 훨씬 많죠. 62% 설탕이 덜 들었다 해도 설탕을 발라놓은 것보다 그냥 짠맛에 먹는 게 낫습니다. 간식으로는 이 커클랜드 아몬드를 사주고요. 페퍼로니 피자 crisps, 피자 맛을 느끼기에 괜찮을까요? 지금 2불 할인해서 8불인데요. 페퍼로니 피자를 먹다 먹다 이게 지금 스낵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 15개 먹으면 160칼로리에 탄수화물 2g. 아하, 이게 빵이 아니라 치즈를 굳혀놓은 거네요. 페퍼로니, 돼지고기, 소고기, 소금. 나름 이게 저탄수가 됩니다. 지금 샘플을 주니까 맛을 한번 봐볼게요.
Very little sugar. They are on sale today.
Thank you. 이게 치즈를 구워 놓은 거라, 그리고 페퍼로니가 들어있으니까 많이 짠데 이게 keto 간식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종류로 지금 살만한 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맛을 볼까요? 제가 비슷한 종류를 아직 가지고 있는데 이건 파마잔 치즈를 구운 거예요. 치즈 구운 것들은 무슨 치즈를 구웠는지 맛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다 비슷한 맛이고 저것을 스낵 자체로 먹기에는 별로지만 샐러드 위에 토핑으로 얹어 먹을 수는 있습니다. 이 소스 사이에서 다 고민이에요. 슈퍼볼용 스포츠 게임 볼 때 핫소스를 샀냐, red pepper 갈아 놓은 거니까 칼로리가 없습니다. 여기에 약간 <laughs> 기호에 맞춰서 버터나 뭐 당분을 추가할 수가 있겠죠. 치킨에 소스를 발라 먹는다 하면 그나마 이게 괜찮은 선택이 될 수가 있고요. 지금 바베큐 소스들이 세일을 하는데 요건 또 지금 honey 맛이에요. 이 카인더 오리지널 바베큐 소스도 굉장히 맛이 있는데 가격이 5불이잖아요. 이게 생강 맛도 진하게 나면서 맛은 괜찮은데 한 스푼에 칼로리는 둘째치고 설탕이 7g입니다. 만약에 이걸 바베큐를 한다 하면은 한 스푼 쓰지 않잖아요. 엄청난 설탕을 먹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사용한다면 이걸 약간 뿌려준다고 할까? 흩뿌려 먹는다고 할까? 일식 바베큐 소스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 사갔습니다. 뭐야, 지금 코디악 팬케이크, 이건 프로틴 팬케이크죠? 지금 세일해서 9불인데 누텔라를 발라주었습니다. 이거 샘플 먹어도 되나? 한 입만 먹을까요? 프로틴 가루 섞인 팬케이크 믹스로 팬케이크 만들면 맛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누텔라가 다 커버를 합니다. 아, 무서워요. 카라펠리 extra virgin olive oil 11불로 세일합니다. 지금 샘플이 있고요. 올리브 오일에 파마산 치즈 뿌려줬어요. 올리브 오일 맛은 굉장히 진하고 괜찮습니다. 이번 세일에서 살만한 아이템 중에 하나가 저 수자 Organic Immunity Shot입니다. 지금 4불 50 할인해서 10불 49인데요. 10개가 들어서 10불 49니까 하나당 1불 꼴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강황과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성분이 괜찮고 한 병에 탄수화물 4g, 설탕을 따로 넣어 놓은 것은 아니고 이런 걸 홀푸즈나 다른 슈퍼에서 하나씩 사 먹으면 3불 얼마, 5불씩 파는 데도 있거든요. 환절기에 가족들이 감기 걸릴 것 같다 싶으면 미리 한 병씩 마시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강황과 생강을 끓여서 즙을 내 먹거나 그런 방법이 있는데 성가시니까 요걸 면역 증진을 위해서 세일할 때 요걸 하나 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템 대박이라 지금 거의 빠졌는데요. 지금 3불 50 할인해서 10불이고요. 제 주변 미국 친구들 중에 이거 안 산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오히려 미국 친구들이 여기에 마요네즈 발라서 김에 싸 먹으면 맛있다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두 봉지를 더 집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코스트코에 한국 식품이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또 세일폭도 커서 정말 저를 시험에 들게 하는 <laughs> 그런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보바티, 이런 콘도, 주먹밥 다 마찬가지고 성분표를 자세히 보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집에서 이걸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가족들 간편 간식으로 너무 쉽기도 하고 나가서 프렌치 프라이나 튀긴 음식을 사 먹는 것보다는 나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인기템이긴 한데 코스트코에 계속 들어올지 어쩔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무서운 한국 맛이고 막 미국 사람들도 너무 좋아하는 <laughs> 그런 맛인데 가끔 세일 나올 때 맛만 보는 걸로 기준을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미 장을 많이 본 상태라 지금 세일 끝나기 전 아이템 얼릴 거 <laughs> 저장할 걸 좀 사러 왔는데요. 뭔가 인생을 시험에 들게 하는 불량식품이 많이 포함됐지만 이뮨샷 한 잔 마시면서 야채를 듬뿍 먹고 그러니까 당근이나 샐러리를 한 10개 씹어야 콘독 하나 먹는 식으로 그렇게 균형을 좀 맞춰야 할 것 같아요. 코스트코는 덜 올수록 돈을 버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뭘 샀는데 자꾸 모자란 게 있어서 이번 주에 벌써 몇 번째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슈퍼볼 그 바베큐 계획이 자꾸 바뀌고 있어서 제가 치킨을 사서 그걸 양념치킨화 할 수 있는데 이게 약간 생강맛이 나기 때문에 한식 양념치킨 비슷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간단하게 이걸 좀 뿌릴까 봐요. 아직 발렌타인데이가 <laughs> 지나지도 않았는데 Easter bunny가 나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박스가 다 열려 있지? 뭔가 폭탄을 맞은 듯한, 한번 무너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7불 30 할인해서 17불 69입니다. 예전 같으면 회사에 이런 걸 간식으로 사다 놓지만 이제 사지 않죠. 종류는 4가지인데 거의 210칼로리에 맞춰뒀고요. 패키지 하나당 탄수화물 24g당 설탕이 22g이에요. 설탕이 22g이면 그냥 몇 스푼 떠먹는 거기 때문에 7불 30 세일에서 가격이 저렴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돈 절약하다가 나중에 병원비가 더 들 수 있어요. 나이 든 사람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카인드 바는 제가 먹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카라멜 다크 초콜릿 10개, 아몬드 sea salt 10개, 20개가 5불 50 할인해서 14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초콜릿 바보다는 이게 넛이 들어있으니까 조금 낫겠죠? 이 카인드 바의 문제는 natural flavor이고, 그러니까 초콜릿 바처럼 탄수화물이 24g은 아니지만 탄수화물 16g에 설탕은 5g입니다. 탄수화물 대비 설탕량이 작은 거죠. 파이버도 6g이니까 내 탄수화물이 10g이라고 볼 수 있고, 어쨌든 초콜릿 바를 먹는 것보다는 몇 배 괜찮습니다. 지금 Siete 칩이 세일을 하는데요. Chili lime puff 2월 18일까지 세일해서 요게 5불인데 grain free lentil powder거든요. 그리고 potato starch, 아보카도 오일인데 그냥 입맛을 이 플레인 맛, 이 기본 맛에 드리는 게 낫습니다. 저런 다양한 맛은 훨씬 짜고 자극적이에요. 새로 스낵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laughs> 이 고구마 칩이란 말이에요. 이 고구마 칩이 지금 시중에 아보카도 오일에 튀겨져 있는 것을 거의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non GMO이고 성분이 딱 sweet potato의 아보카도 오일 sea salt죠. 이런 걸 만나기가 어렵거든요. 물론 칼로리와 탄수화물 양을 보면 못 먹는 건데 이게 성분이 깨끗하기 때문에 이것은 가족 스낵으로 사가서 저요 하루에 한 5개 정도 먹을 수 있겠죠?
미니 아몬드 케이크, 요것도 맛을 볼까요? 웬만하면 이런 게 맛있어야 되잖아요. 맛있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Costco에 새로 나온 쿠키는 크랜베리 초콜릿 쿠키인데요. 지금 이게 한 박스에 10불이고 굉장히 인기템인데 제가 사무실에서 한 입 얻어먹었거든요. 이게 맛은 괜찮습니다. 일단 크랜베리 들어있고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있으니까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 이런 게 발렌타인데이 <laughs> 디저트인데 제가 지금 식당 예약해 놓은 것도 cancel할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평소에 아무리 운동하고 식단하면 뭐합니까? 너무 이벤트가 많아요. 트리플 초콜릿 크림파이 20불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ribey가 나온 건 요번 주 슈퍼볼 때문일까? 지금 이거 <laughs> 하나씩 들고 뜯으면 장난 아니겠는데요. 지금 파운드당 10불. 가격 나쁘지 않습니다. 57불인데 이게 양으로 보면 거의 한 4, 5인분 된다고 봐야죠. 뼈가 달려있으니까 비주얼이 좋잖아요. 슈퍼볼 막판장을 또 봐야 되는데 이게 미국은 슈퍼볼이 무슨 명절이라고 Thanksgiving, 크리스마스 때처럼 평상시와 다른 식재료들이 잔뜩 나와 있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사는 grass beef 소세지, 이건 미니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소세지 볶음 반찬 이럴 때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일반 소세지보다 이 grass-fed 사는 게 훨씬 낫고 4불 할인해서 13불입니다. 난 위에 치킨 샐러드 얹어주는 거, 요것도 맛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Dip on top of the nan dippers.
기본적으로 이 난 맛은 좋은데 저 치킨 샐러드는 크랜베리 때문에 너무 달아요. 이 베이글 바이트 맛을 볼까요? 베이글인데 피자 맛. 가격은 할인해서 8불입니다. 베이글에 치즈 올려 먹는다고 해서 피자빵보다 더 맛있는 것도 아니에요. 페투치니 맛평가를 좀 해볼까요? 요게 솔직히 괜찮았어요. 11일까지 할인해서 하나 더 살까 고민인데 이게 100% 밀가루가 아니라 egg noodle이기 때문에 완전 이렇게 막 쫄깃쫄깃한 밀가루 면 맛은 아닌데 뭔가 egg가 들어가서 뚝뚝 끊기는 식감도 나쁘지가 않았어요. 새우 넣고 올리브 오일, 마늘, crushed red pepper랑 볶았는데 그냥 맛있습니다. 두 팩인데 한 팩이 거의 4인분이 나오거든요. 3분만 삶으면 되고 조리도 너무 간단한 외식 대용템이라 이런 생면을 주면 웬만한 이탈리안 레스토랑 가는 것보다 맛이 괜찮잖아요. 이걸 쟁일까 탐은 나지만 이미 먹어본 맛이다. 코스트코에 dining set이 들어왔는데 고급스러운 건 아닌데 굉장히 사이즈 큰 거 치고는 가격이 괜찮습니다. 1150불. 8인용 큰 테이블 치고는 가격이 괜찮아요. 이게 무슨 고급스러운 나무는 아닙니다. 엄청난 storage unit이 들어왔는데요. 저기 조그만 게 있고 이건 훨씬 사이즈가 큽니다. 거의 사람이 들어갈 수 있고 박서블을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데 그 박서블보다는 사이즈가 작겠지만 사람이 들어가서 엄청난 물건을 <laughs> 저장할 수 있는 그런 storage unit인데요. 이게 지금 가격이 1,500불입니다. 제가 콜라겐 아이스크림 만든다고 그 대시 아이스크림 메이커 1인분씩 만드는 걸 가지고 낑낑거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냥 장난감처럼 1인분씩 콜라겐 아이스크림 만들 수 있는데 여러 명 먹을 수도 없고 조금 소꿉장난 스타일인데 지금 닌자 크리미 딜럭스 아이스크림 머신이 180불에 팝니다. 요건 파인트 2개 만들 수 있고 다양한 아이스크림 만들 수 있을 것 같지만 <laughs> 또 이건 뭐 달달한 걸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저처럼 콜라겐 펩타이드 아이스크림만 먹는 사람은 그냥 대시 하나 조심스럽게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걸 탐을 내면 안 되죠. 제가 자주 오니까 별반 살 건 없는데 오늘 제 카트가 조금 불량한 것 같아요. 이 살림을 한번 안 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데 그냥 이렇게 간편식으로 <laughs> 돌리니까 세상 편하긴 합니다. 이번 주에 어차피 한번 또 코스트코에 들려야 됩니다. 오늘이 코스트코 세 탕째 뛰는 날입니다. 중요한 건 오늘 사는 거예요. 오늘도 open run이고요. 내일이 드디어 슈퍼볼 final이라 이런 스낵 믹스 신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9불이고 맛있겠지만 딱 봐도 달달한 거죠. 아, 드디어 입고가 됐습니다. 제가 이걸 기다리던 아이템이었거든요. 이전에 DKNY 이 청 반바지를 사서 제가 끝내 4개를 샀죠. 너무 잘 입었는데 이게 데님인데 스커트입니다. 길이가 조금 요만큼만 더 길었으면 좋겠지만 이건 정말 평상복이 되면서 운동도 가도 되는 스커트라 요걸 몇 개를 쟁여야 될까? 스판으로 늘어나잖아요. 지금 사이즈 있을 때 2개를 확보합니다. 한국은 지금 설날 명절이죠. 미국은 이 슈퍼볼이 무슨 1월 1일 뭐 그런 어느 명절보다 사람들이 크게 즐기는 이벤트여서 문 열기 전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퍼블릭스에 가니까 이제 balloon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응원하는 풍선들. 샌프란시스코 캔자스시티인데 샌프란시스코 풍선만 잔뜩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샌프란시스코를 응원하나 했더니 그게 아니에요. 캔자스시티 응원 풍선을 벌써 다 사간 거죠. 그럼 슈퍼마켓에만 와봐도 이게 응원하는 민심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팀을 응원을 많이 하는지 그 풍선 개수만 보고도 알 수 있어요.
이거 며칠 전에 세일 아니었는데 바베큐 립 이것도 5불 할인하고요. 그러니까 한 25불짜리 팩이 20불 되는 거죠. 지금은 이 닭이 이렇게 많지만 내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내일 슈퍼볼 당일에 오면 확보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제가 좀 더 사더라도 일단 오늘 하나를 <laughs> 집어가도록 합니다. 지금 퍼블릭스에는 이 갈비가 한 팩 사면 한 팩 공짜 이렇게 50% 할인을 하고 있고요. 이 쿠키 트레이 보세요. 나도 이걸 하나 사야 되나? 제가 슈퍼볼 할 때 호스트하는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사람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이번엔 치킨으로 막으려고 하는데 퍼블릭스는 이미 구워놓은 닭, 튀겨놓은 닭을 사서 제가 왜 소스 바르는, 너무 여러 명을 먹여야 되면 자체 생산은 아니더라도 슈퍼에서 만들어 놓은 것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며칠 전에 꽉 찼던 이 스트로베리 간식이 거의 동이 났습니다. 원래는 이런 새우만 있었죠. 칵테일 새우 파는데 슈림프 샐러드가 나와 있고 세비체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인원수가 컨펌이 안 됐기 때문에 내일 인원수가 늘어나면 와서 또 이런 거 하나씩 집어가야 될 수가 있어요. 전부 남자분들이 쇼핑에 많습니다. 이게 슈퍼볼 바베큐는 호스팅을 남자분들이 <laughs> 하는 거잖아요. 지금 전부 아저씨들이 쇼핑을 왔네요. 남자분들만 있는 걸 처음 봅니다. 때안 이게 넥타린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런 복숭아 계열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꽤 많이 들었거든요. 3파운드 백에 7불입니다. 요건 사가서 샐러드에 썰어 넣을까 봐요. 디톡스 샷을 사고 싶은데 오늘도 없고요. 이 boba tea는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사람들이 건강을 <laughs> 다 생각하는지 그 강황샷을 다 사갔어요. 세일할 때만 사기로 한 이 김치볼, 이걸 한 번에 와서 제가 세 팩을 안 사고 세 번 오게 됐는데 10개 들었잖아요. 계속 먹으면 안 되는 맛인데 내일이 세일 마지막이기 때문에 하나 확보하도록 합니다. 트레이더조 김밥처럼 이건 자체적으로 알아서 끼니 해결을 하니까 제가 너무 편한 거예요. 이것도 내일 슈퍼볼 파티 아이템으로 하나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4불 할인해서 12불, 가격이 엄청 좋거든요. 냉동실이요, 터져나가게 생겼네요. 룰루레몬 카피 같은 이 벨트백이 지금 15불인데 제가 살까 말까 계속 안 샀거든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지퍼가 두 개고 짐에 갈 때는 좋을 것 같아요. 색깔 고민을 너무 하니까 그냥 둘 다 사라고 하네요. 네, 벨트백 필수품입니다. 지갑, 차키 등을 몸에 붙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요건 필수템이니까 구입합니다. 신형 바이타믹스가 들어왔습니다. 신형 가격은 550불이에요. 국수 그릇을 팝니다. 이게 볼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라면 있죠? 파스타 있죠? 샐러드 볼도 될 것 같고 4개에 10불입니다. 약간 탐이 나는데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할 것 같죠? 동네 바베큐 호스팅하는 남자분들과 경쟁적으로 <laughs> 장을 봤는데요. 일단 확보해야 될 것들을 확보하고 내일 세일 끝나는 아이템들도 좀 샀습니다. 제 음식은 green bean, 두부 이런 거죠. 백세님들 설날 잘 보내시고 슈퍼볼 즐겁게 지내시고 다음 주 <laughs> 발렌타인데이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